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 예전에 사업가, 사업하시는 분이 타던 그런 차량인데요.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이고 이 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팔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 인기 많은 흰색 색상이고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정말 외관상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요, 연식 대비 훌륭한 차량 상태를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멋스럽게 이렇게 조금 거짓말 조금 보타면 <laughs> 신차 느낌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썬팅 부분 완벽하고요. 이 라인 아주 끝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아, 진짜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환상적인 그런 차량이고 십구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네, 썬팅 부분 완벽하고요. 그리고 엠블럼 완벽하고 특히 여기 영오팔칠, 네, 이 차량 번호를 꼭 기억해서 네, 나중에 문의 주셨을 때 이 차량 봤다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후면부 공간 보시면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뒤쪽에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네, 넓게 펼치면 네, 아래쪽 공구 삼각대 그물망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릴 때 보면 여기에 스티커 부분도 신차 나왔을 때 스티커 부분도 이대로 그대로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알맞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네, 진짜 너무 관리 상태 끝내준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찍어주시면 하, 너무 훌륭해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진짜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뒤쪽 바닥 라인 하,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네, 열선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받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아, 시동 소리 진짜 너무 좋아요. 경유차인데도 불구하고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팔만 이천구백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프엠 에이엠 음향 소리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에어컨도 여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네, 풍량도 다 이렇게 완벽하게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여기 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쫙 열어볼게요. 따단! 네, 여기 <laughs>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좀, 어, 뭐 같은 것도 넣어놓고 하는 다용도로 쓰일 수 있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수납 공간 엄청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열선 통풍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네, 엄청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콘솔 박스도 네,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것처럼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가죽 상태 너무 좋고요. 여기 크루즈컨트롤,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뮤트 모드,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드라이빙 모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위에 실내 클리너도 이렇게 보시면 완벽하게 다 되어져 있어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구동액 알맞게 이렇게 채워져 있고 벨트도 이렇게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말 미세 누유나 누유가 아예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현대자동차의 정말 보물, 많이 찾는 차종 이렇게 찍어보았고요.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고 진짜 관리 상태 끝내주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